경제 이슈와 상식이 궁금하시다면 경제유캐스트 오디오로 듣는 키워드 경제. 안녕하세요. 경제유캐스트 윤 기자입니다. 지난 영상을 통해서 조각투자를 설명드렸는데요. 이번에도 조각투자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조각투자는 부동산 분야입니다. 일단 부동산에 투자를 하려면 많은 돈이 있어야 하는데 첫 투자부터 쉽지가 않습니다. 초보 투자자라면 작은 규모라도 일부 투자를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가 많이 있죠. 부동산에도 조각투자가 있습니다. 부동산이나 빌딩에 투자하는 플랫폼 카사인데요. 카사는 건물을 뎁스라고 하는 수익증권 지분을 만들어서 투자자들에게 청약을 받는 방식입니다. 일 뎁스당 오천 원의 가치를 갖고 처음에 청약을 할 때는 선착순으로 배정을 합니다. 뎁스를 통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빌딩에 세입자가 있으면 임대 수익을 받을 수가 있고 뎁스를 다른 사람에게 팔고 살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한 매매 차익을 낼 수 있습니다. 또 건물 자체를 매각할 때는 건물 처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임대 수익이 나지 않는 경우도 있고 뎁스를 공모 청약 받을 때는 한 뎁스당 오천 원이었지만 가격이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 건물을 매각할 때는 투자했을 때보다 더 내려간 가격으로 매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땐 수익이 나지 않게 되겠죠. 다만 카사가 일반 부동산 투자와 다른 점은 건물 수익 증권의 지분인 뎁스를 매매할 수 있다는 점이겠죠. 주식 한 주를 매매하듯이요. 일반 부동산에는 임대 수익이 있거나 건물 처분 수익 두 가지 방식으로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카사를 통해서 투자를 할 때는 건물 소유권을 그대로 받는 것이 아니라 건물에 대한 수익을 가질 수 있는 수익증권 지분에 투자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식을 사고 팔듯이 수익증권인 뎁스를 사고 팔 수 있는 것입니다. 건물 자체의 가격이 오르는 것과 별도로 일 뎁스의 가격도 변동이 됩니다. 건물이나 빌딩, 부동산을 직접 소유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부동산에 적용되는 세금인 양도세, 취득세, 종합소득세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카사의 경우 투자 소득에 의한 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부과가 되고 플랫폼 수수료 영 점 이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카사에 대해서 이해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쉽게 카사 투자를 주식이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기업은 주식을 발행을 합니다. 주식을 보유한 비율만큼 지분을 투자자가 갖게 되죠. 이 지분이 회사에 대한 소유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식은 주식시장에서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주식을 통해 낼 수 있는 수익은 주식 매매 차익과 배당금입니다. 주식과 카사의 뎁스는 유사합니다.
뎁스는 디에이비에스로 Digital Asset Backed Security, 부동산을 기초로 한 자산 유동화 증권입니다. 자산 유동화 증권은 이동하기 어려운 자산을 증권으로 만들어서 증권으로 매매를 하거나 이를 담보로 대출을 받는 등 현금화할 수 있는 증서입니다. 카사는 부동산을 기초로 이러한 자산 유동화 증권을 만들고 이를 카사 플랫폼 내에서 매매할 수 있도록 디지털 방식으로 만든 것이죠. 카사의 증권 매매 방식은 주식과는 비슷하지만 주식은 한국 거래소를 기반으로 여러 증권사에서 매매를 할 수 있고, 반면에 뎁스는 카스 플랫폼 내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매매 가격 결정 방식이 주식과 카스가 조금 다릅니다. 주식은 경쟁 매매 방식입니다. 매수자는 더 높은 가격을 부를수록, 매도자는 더 낮은 가격을 부를수록 매매가 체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카사는 매도 호가와 매수 호가가 일치해야지만 매매가 체결되는 다자간 상대 매매 방식입니다. 부동산은 고액 자산가들만 투자를 할 수 있다. 한번 투자하고 나면 쉽게 매매할 수 없다. 이 두 가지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카사가 만들어졌습니다. 카사는 고액의 부동산 자산에 대한 권리를 여러 개로 나눠 소액 투자자들도 투자를 할 수 있도록 했고, 증권 매매를 통해 쉽게 현금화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카사 구조가 어떻게 이러한 방식이 가능할까요? 간단하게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만약에 역삼동에 A라는 빌딩이 있어요. 이 A 빌딩의 건물주가 빌딩을 팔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신탁회사에 빌딩을 처분하겠다고 맡깁니다. 이를 신탁이라고 하죠. 그럼 이 신탁회사는 카사에게 디지털 유동화 증권인 뎁스를 발행을 하고 카사는 이를 투자자들로부터 공모를 받아 배정을 합니다. 그러면 카사에 자금이 들어오고 이 자금은 신탁회사를 통해 A 빌딩 건물주에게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뎁스는 카사 플랫폼에서 매매가 이뤄지게 되는 것입니다. 카사가 부동산 펀드나 리츠와 다른 점은 부동산 펀드는 여러 부동산에 투자한 펀드에 대한 수익 증권을 발행해 투자자들이 투자를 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리츠 또한 여러 부동산에 투자한 리츠라는 회사의 주식을 발행해서 투자자들이 주식을 매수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하지만 카사는 빌딩 하나하나, 건물 하나하나에 대한 수익 증권을 발행하는 것이죠. 금융위원회는 지난 이천십구 년 카사를 혁신금융서비스로 지정했고 규제 샌드박스에 적용을 했습니다. 기존 법으로는 카사 서비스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법을 바꾸기 전에 법의 규제를 떠나서 한번 서비스를 해보고 괜찮다고 판단이 되면 규제를 풀어주겠다는 의미입니다. 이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카사의 첫 공모가 진행됐습니다. 서울 강남구 역삼동의 상업용 부동산에 백일억 팔천만 원이 모였고 이백삼만 육천 뎁스가 발행됐습니다. 일 뎁스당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밖에 되진 않았지만 공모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증권이 매매될 수도 있습니다. 매매를 통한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건 매매를 통해 손해도 볼 수 있다는 의미죠. 특히 카사가 사용하는 다자간 상대 매매 방식은 현재 일 뎁스당 오천 원의 매매가 체결된 주문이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사천 원에 매도를 하고 사천 원에 매수하는 사람이 있다면 사천 원에 체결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산을 나누는 걸 자산 토큰화하는 방식은 블록체인 분야에서 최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카사도 블록체인을 활용을 한 것이고요. 뎁스의 거래 내역을 투명하게 관리하기 위해 분산원장 기술을 활용하고 부동산 투자에 대한 거래 내역은 하이퍼레저 패브릭을 기반으로 한 프라이빗 블록체인에 실시간으로 저장을 합니다. 블록체인을 활용하면 거래하는 과정인 청산, 결제, 예탁 등의 과정에서 유관기관을 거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비용이 저렴해질 수 있습니다. 건물을 매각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건물 처분 조건이 미리 명시되겠지만 그것보다 더 이른 시일에 처분을 하고 싶을 때는, 예를 들어 건물 가격이 급등해서 높은 수익을 보고 싶을 때는 매각을 하고 싶겠죠. 건물을 계획보다 조기 처분을 할 때는 뎁스를 보유한 투자자들의 의견을 모아야 합니다. 의결 정족수인 과반수를 채워야 하고 투표를 해야 하죠. 여기서 매각 찬성 의견을 모으지 못하면 매각을 하지 못합니다. 조기에 자금 회수를 하고 싶었던 투자자는 원하는 대로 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고, 이후에 건물 가격이 떨어진다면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것이죠. 단독으로 혼자 건물을 소유하는 것보다는 매각이나 다른 의사결정을 하는 방식이 까다롭긴 합니다. 이건 주식시장에 상장된 기업들도 마찬가지죠. 상장을 하지 않고 회사의 주식을 모두 갖고 있다면 다른 주주의, 다른 투자자의 눈치를 볼 필요는 없지만 주식이 상장이 됐다면 다른 투자자, 다른 주주의 눈치도 봐야 하는 것이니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부동산 조각 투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